다 경박사걸? 못 들어가? 쟤네 절대 못 들어가.
아니, 또라이들 존나.
<laughs> 진짜 사진 존나 웃기네.
저 쌍둥이인 줄 알았다니까?
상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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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 뚝 하얀 뚝 하얀 뚝 카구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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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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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그니까. 다 똑같다니까? 개쩔지 않아?
옷도 씨발 와 아니 옷도 맞춰 입지 씨발 니네 이럴 거면. 존나 웃기네.
개쩔지?
<laughs> 존나 웃기네. 너 어디서 뭐 협찬해줬어? 삼성에서? <laughs> 다 같이?
와, 이 패션 뭐야, 이거. 머리 존나 예쁘네.
이 새끼가?
어, 바울아.
어?
바울아, 바울아, 바울아.
싫어 싫어 바로 찾거지 개새끼야.
음, 음, 음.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넌, 음.
마이클 잭슨이고요.
어, 나 네 몸 관통했어, 방금.
저런 씨발. 박민현 씨, 당신은 핑을 찍을 자격이 없어요. 왜냐면 전판에 오더에서 조랄했기 때문에.
오더하지 마.
자, 이번 판 오더 누굽니까?
자, 이번 판 오더 제...
이번에 바울이.
오케이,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비행기 경로상 카오 쪽에 많이 없기 때문에 카오를 내리겠습니다. 가자.
<laughs>
야, 오더 누구냐? 씨발, 두 팀이 나오는데?
시프트?
응, 쉬프트. 자, 이거 두 팀이
팀이 나온다고요?
오빠,
나오자. 오케이, 빠르게 뺍시다. 탄목으로 빠르게 빼요.
탄목이도 있어요.
오케이, 탄목이 됐어요. 그럼 카오 그냥 가요. 씨발 조졌어요. 아씨.
아니, 씨발, 나 돌렸는데?
아, 탄목이 나아요. 탄목이 나아요.
돌렸.
차라리 탄목이 나아요.
오케이, 탄목 탄, 탄목으로 갈게요. 탄목으로 갈게요. 오케이.
잠깐만.
그렇게 의견 수렴 좋아요.
내 앞에 씨, 내 앞에 씨발 한 마리.
탄목, 탄목에 한 마리.
저기 뒤에 창고, 뒤에 창고, 뒤에 창고, 뒤에 창고.
총, 총.
얘는 우리 바로 앞에 창고 있어?
응.
응, 응, 거기 한 마리 내렸어.
가자.
어, 오빠 뒤에.
가자.
나이스.
어우, 뒤집어냈다 씨발.
한 대도 안 맞았으면서 미친놈.
맞아. 뭐야?
구라핑, 와. 같아, 진짜.
자, 제가 오더하겠습니다. 자, 박민현 지금 시야 따로 지금 카오 들어가세요. 개새끼야. 제, 오, 제, 오, 제 오더에 따르셔야죠. 안 따르십니까?
아니, 쓰레기네, 이거.
아,
카오 가는 것 같은데, 이 새끼 주먹 들고.
저 다 저 뭐야 하틴 하틴 말고 여기 여기 싸우는데 여기 일 번 핑? 차라리 이쪽을 보죠. 들어가면서. 오케이.
네네네.
어차피 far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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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상 한 팀을 닦아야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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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발, 아, 아주, 아주 털려있네요. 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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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세요. 씨발 아주 털려있어요. 빼세요 빼세요.
네.
네.
아니 씨, 팀원들 상태가 좀 이상한데? 음,
거울아, 너가 맨날 이래.
네.
음, 내가 언제 이랬어 씨발.
네.
무슨 술 처먹는 것도 아니고.
<laughs> 니 맨날 이래.
오씨, 깜짝이야. 오빠 맨날 이래.
어이가 없네.
나는 야 나는 네 이렇게 하는 거지.
어, 이거.
누가 내가 언제 네 지랄했냐고 씨발.
어, 너 그랬다니까?
지랄 좀 하.
어이가 없네.
어 프레임 적당히 씌우셔야지 씨.
아, 진짜야?
아닙니다. 자, 파라다이스 싸우네요.
네.
저 피해서 갈게요. 가운데로.
보정기, 보정기 하나 줄 수 있어요.
네. 네, 저요.
오케이. <laughs> 왜 저래 씨발.
열.
네 저요.
열.
뭐야 씨발.
그래도 필요한가요?
아니요.
오케이.
아, 눈도 없고 조졌는데 이번 판 약간.
어, 눈, 눈 있는데.
눈 하나 주워주세요.
왜요?
오더했습니다. 주워 달라고. 오더했어요. 주워 달라고.
길로 올라가는데?
네, 올라가는데요 여기.
따라갈게요.
네, 따라가요. 저거 따라가요. 어, 소, 어, 바로 앞쪽 사람 있어요. 바로 앞쪽 사람.
에?
이백육십오. 바로 앞쪽 사람.
앞집?
어, 여기 내, 내 코앞에, 코앞에. 사람 한 명 뛰어 들어갔다 집 안으로.
오케이.
수정아, 가자.
지금 차 타고 들어간 애들 차 타는데?
어, 씨발, 나, 나, 살려줘, 살려줘. 우리, 내 바로 위에도 있네? 미친놈 아니야.
야, 여기 수정이가 좋아하는 카고팔이다. 카고팔. 캐고팔.
내 쏜다니까? 빨리. 씨발로. 쏴봐.
오, 뭐야.
쏴봐.
자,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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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부트캠프라서 가기 안 좋아요.
맞겠냐, 이 새끼야.
왼쪽으로 빠지세요, 빨리 지금. 왼쪽으로 빠지세요. 말했어요.
네.
신발 것도 내가 먹어줘.
이봐 새끼 확인. 아, 왼쪽
뭐야.
으씨.
봤어요?
어디 있어?
이걸로 봤어요.
뭐야, 씨발.
아이, 뭐야, 단발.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지.
아, 지랄. 야, 얘 푸시한다. 내 바로 뒤에.
어.
얘, 얘 바로 뒤에 나무 있거든? 여기. 정확하게. 연막 가져. 자.
어, 기절 나무 있던 기절. 라스트, 라스트 삼십 방향.
살려도 돼, 그러면?
어, 살려도 될 것 같.
야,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아, 아, 왜?
둘 다 살려. 아, 씨.
살해한 거야?
오케이, 확인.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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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남았어.
저 나무 뒤 보여? 길 왼쪽?
뒤에도 있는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뒤에도 있는 것 같은데? 아니구나. 내가, 내가 딴 데 보고 있었구나.
kill, kill, kill.
나이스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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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뒤에 먹어야 되는데 cave 쪽.
아까 소리 났,
Cave 여기 여기까지 먹자. 일 번 ping.
바울아, 너 치크 패드 필요하지?
어? 어떻게 알았어?
가져왔어, 치크 패드.
Wow.
너 스르륵이잖아.
Wow. 찡긋.
미친.
유튜브 보는 거 같지? 와우.
오른쪽 가까운데? 아, 잠깐만, 언덕에 있다. 에스더블유 언덕.
응, 오케이, 확인.
우리 양강령.
확인이요. 네, 양각입니다. 양각을 또 풀어나가는 또 재미가 있거든요, 배그는. 어, 진짜 싸우지.
답 있다.
애답 소리 났어요, 오른쪽에.
그러네요. 뭐야, 저기, 저기서 폭탄이 터진다고?
가까운디?
저기 있다. 바로 있네. 씨발. 안 쏠게요, 이거 그냥. 뒤로 넘어가네. 빠지네.
나 초언덕 별로, 근데.
천천히. 이거, 이거 먼저 들어가면 안 되고, 지금 오른쪽 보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근데 cave 위에도 있다, 이거. 야, 이거 왼쪽으로 돌죠, 왼쪽으로. 왼쪽으로 쭉 돌아요, 이쪽으로. 예, 그쪽으로. 여기 집 먹으면 베스트.
사와요.
확인.
사옵니다.
잠깐만, 차 앞에.
아, 먼저 가는데, 쟤네들?
그냥, 그냥, 그냥 가네?
아, 이거 왼쪽으로, 왼쪽으로 최대한 도세요. 최, 최대한. 여기 바, 네, 정면에 바로 있거든.
왼쪽에서 큐비유 소리 들렸어.
우리 째고 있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정면에. 언덕 위에. 아, 근데 왼쪽 너무 개활지구나. 몰라. 그냥 가자. 보급이 떨어져 있네.
왼쪽에도 있었어.
오케이.
나이스.
응.
기절인데? 좆됐네. 기절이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존나 무섭거든요. 존나 무서워요.
죽일 수 있어?
아니요?
뭐야? 아, 아, 여기 앞에 있구나.
저, 어, 어.
어디?
연막 있는 사람 없지. 야, 저기 싸운다. 싸울 때 붙자.
나 연막.
싸울 때 바로 앞에 붙어, 그냥, 이거.
이 약 없어.
오른쪽만 보면 돼, 오른쪽만. 현이 정면. 현이가 싸우는 거였어?
와! 아니, 여기 있는데, 와, 이거. 접어야겠다. 진짜. 무빙? 무빙?
어디고, 씨발.
존나 못 샀다, 진짜.
안 보여. 아, 저기 돌, 돌, 에스더블유 돌.
여기, 여기. 음.
에스더블유 돌, 오케이, 오케이.
하나 기절에 하나 있고, 그 왼쪽에서 소리 났었거든. 아.
왜 안 죽어? 아, 나 연막이 없어가지고.
쟤네 연막 핀다.
어, 좋은데, 이거 치킨, 어, 뭐야.
세 명 있는데.
아, 뒤에 있는데 조졌네.
저 몇 명인데? 세 명 아이가? 하나, 둘.
몰라.
나이스.
우와.
나이스.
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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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 물, 물.
아, 치킨이다. 와, 나이스.
아.
와, 영치킨이다.
나이스.
마.
아, 쟤네가 마지막이었구나. 왼쪽에 애들 어디 갔지 그럼?
어, 어.
왼쪽에 있던 애들 어디 갔지? 소리 들렸었는데.
아.
나 아닐까?
와, 스르륵 존내 좋다 진짜.
먼저 열다섯 발 먼저 쏴야 돼, 쳤다.
열다섯 발을 먼저 쐈는데 졌다고? <laughs> 로라, 로라로 갈까?
삼뚝인 새끼.
<laughs>
아.